네, Kim Hwa Hyun 쌤과 함께하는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종합문제입니다. 이제 공인중개사 법령 설명 옳은 거죠. 1번 폐업기간이 1년 미만인 경우 폐업신고 전후 위반행위를 사유로 재등록 개업공인중개사에 대해서 등록 취소 처분을 함에 있어서 폐업기간이 몇 년인지 폐업사유 당연히 고려하겠죠. 고려 대상이 된답니다. 2번은 자, 공인중개사법 위반에서 결격사유는 300만원 이상 벌금형 선고받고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가 결격이어서 결격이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할 수 없습니다. 2번은 결격사유를 물어봤습니다. 3번 휴업기간 중에 있는 개공은 다른 개공인 법인에 임원이 될 수 없죠. 휴업기간 중이더라도 이중 소속 안됩니다. 4번 무자격자에게 토지 매매 중개를 의뢰한 거래 당사자는 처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무자격자가 무등록 중개업을 하면 처벌되지만 그자에게 중개 의뢰한 거래 당사자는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5번 유치권이 행사되고 있는 건물도 중개 대상 될 수 있어요. 즉 건물은 중개 대상 될 수 있죠. 그리고 유치권이 있더라도 사고 팔 수 있죠. 거래할 수 있으니까 중개 대상물이 될 수 있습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굿밤.